안녕하세요. 정화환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국유사 고구려 부분과 관련해서 하북성 고구려성은 오류일까에 대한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잠시 고향의 봄 노래를 들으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오늘날 국사 교과서에 올라있는 고구려의 성장 부분에 대한 설명은 어떠한가? 중국 요녕성 환인현에 자리한 동가강 유역의 졸본인데 뒤에 중국 길림성 집안시에 자리한 국내성으로 도읍을 옮겼다고 그렇게 적었습니다. 또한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올린 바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의 기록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은 일제 강점기 조선총독부 산하 조선사편수회에서 주도했던 식민사학의 역사 왜곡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하겠습니다. 고조선을 부정해서 2000년 우리 역사를 잘라냈고 다시 대동강을 중심으로 한 대동강 낙랑설을 합리화해서 한반도 중심의 역사로 그렇게 고착화를 시도했습니다. 나아가 우리 역사의 타율성이나 정체성을 강조해서 해서 새롭게 조선사를 만들어낸 역사 날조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삼국사기를 비롯한 중국의 역사 사료에서는 초기 고구려 역사의 발전 과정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제5대 모본왕 2년 49년, 왕 2년 봄에 장수를 한나라 북평과 어양, 상곡과 태원을 공격했다. 이에 한나라의 요동태수 채동이 신을 요서 대함으로 이어 화친하였다고 적고 있습니다. 여기 어양은 오늘날의 북경시 미룬현이고 상곡군은 하북성 탁록현, 태원은 산서성의 성도입니다. 또 이어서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제6대 태조대왕 3년 55년 네, 그 기록을 보면 요서에 10개 성을 쌓아서 한나라 군사의 침입에 대비했다. 아울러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제6대 태조대왕 53년 105년 부분을 보면은 국왕이 장수를 파견해서 한나라 요동군에 침략해가지고 6개 현을 공취했다. 그러나 요동태수 경기의 반격으로 크게 패하였다고 적고 있습니다. 다시 삼국사기 고구려본기 제6대 태조대왕 69년 121년 여름 4월 국왕이 선비의 군사 8,000명을 데리고 요대현을 공격했다. 이에 요동태수 채풍이 나와서 신창현에서 맞서 싸우다가 전사하였다 고 적고 있습니다. 여기 신창현이란 오늘날 중국의 하북성 진왕도시 노룡현 일대를 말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병도 1977년 선생은 또는 국사편찬위에서는 신창현과 요대현을 요녕성 요하동 쪽의 해성과 요양으로 그렇게 오인했습니다. 이러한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에 실려 전하는 지금의 중국 하북성을 중심으로 하는 요서 관련 고구려 기록에 대한 기록들이 지명의 오기이거나 오류라고 그렇게 적시해 지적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에 실려 전하는 앞에 보기 1에서 4까지가 모두가 오기이고 모두가 오류란 말인데, 이제 중국 측 사서에서의 기록은 어떠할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평환우기에 보면 하북성 노룡현에 요서성이 있고 조선성이 있다. 또한 전국책에 이르기를 연나라 동쪽에 조선과 요동이 있다. 연나라 진개가 고조선의 천열이 땅을 빼앗고 상곡과 어양, 우북평과 요서, 그리고 요동 5개 군을 설치하기 이전에는 이들 지역이 고조선의 강역이었습니다. 전한 시절 유양이 편찬했다는 산해경의 기록을 보게 되면 동해안의 북해 모퉁이에 나라가 있었으니 조선과 천독이었다. 연이어 이르기를 요수는 위고에서 발원하여 동남쪽으로 흘러 발해만으로 흐른다 고 적고 있습니다. 산해경의 기록을 따르면 우리가 아는 중국의 역대 왕조가 없었던 시절에는, 그러니까 한, 수당, 송원, 명청, 요, 금, 이런 나라들이 없었을 시절입니다. 그때는 조선과 천독이 있었다 그렇게 적고 있어요. 앞에서 살펴본 바 특히 주목할 것은 요하의 위치, 부정, 비정 문제입니다.
지금의 요하는 당시 구려라고 했는데 요동반도의 서남쪽으로 흘러 영구에서 발해만으로 들어갑니다. 지도를 보게 되면은 동남쪽으로 흘러 발해만으로 들어가는 중국의 강은 하북성 북쪽 풍령현에서 발원하는 난하 혹은 조하라고 볼 수 있다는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국내외의 사료를 통해서 볼 때 고구려 초기 역사 발전의 터전이고 그 강역은 오늘날의 대동강 중심의 평양이 아닙니다. 중국의 하북성 노룡현 중심의 요서와 요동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According to various domestic and foreign historical data based on three kingdoms, it is the cradle of the early development of Goguryeo history, and the center of territory is not Pyongyang, located on the Daedong River today. This is because it can be seen as the Yoseo and Yodong centered on Noryonghyun in Hebei Province, China. If we reduce and deny our history, who will correct it? 건강하고 행복하세요.